할렐루야. 주말씀교회 새벽기도입니다. 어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암송했나요? 하루에 생각나는 대로 아침 새벽기도 말씀, 성경 말씀을 암송했으면 합니다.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הארץ. 히브리어도 한번 암송했으면 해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창세기 오늘은 1장 2절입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이 있고, 이것을 우리가 이제 또 나누기 해보면 먼저 땅이 혼돈, 질서가 없는 상황, 공허하며 뻥 뚫리거나 아니면 아무것도 없는 빈 공간 상태, 또 흑암이 깊음, 어둠이 진흙 같다 하지요. 흑암이 깊음이 있는 상황이 이 우주 공간이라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영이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여기서 하나님의 영은 성령 하나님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렇게 혼돈, 공허, 흑암 이 세 가지를 해결하시는 일이 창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분으로서 공허, 혼돈, 또 흑암 이런 것을 해결하신 해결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동안도 우리의 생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덮고 있는 우리의 생을 하나님께서 이것을 해결하시는 해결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동안 지내시면서 정말 우리 가운데 있는 마음이 혼돈하고 또 마음이 허전하고 공허하며 또 어둠의 영이 우리를 우울하게 하거나 속상하게 할 때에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아, 내가 믿는 그 하나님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분, 그 창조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야 하고 암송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있는 상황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해결받는 귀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한 번 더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영이 오늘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 모든 공간 가운데 하나님이 운행하시기를 소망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보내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말씀 교회와 말씀 성경 학교를 세우시고 이제 이곳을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고자 하시는 그 일을 우리가 감당하길 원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우리를 동역자로 묶으셨고 함께 걸어가게 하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 하루 동안도 정말 모든 것이 주 안에서 혼돈, 공허, 흑암이 해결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함으로 이 모든 것이 해결받게 하옵소서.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요 우리를 만드신 이요 우리와 함께하는 영으로 함께하시는 그분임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실 그 분님께, 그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